우리나라에서 가장 부족한 것은 종교와 기독교입니다. 저는 우리가 반드시 종교를 되찾아야 하며 그 과정이 신속히 이루어져야 한다고 굳게 믿습니다. 가장 와입니다는 우리 나라에서 저는 이 문제가 우리에게 가장 심각한 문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나라가 종교를 잃어버렸다는 점입니다. 모든 미국인들은 집에 성경을 두어야 하며 저 역시 여러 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고 많은 사람들에게도 가장 사랑받는 책입니다. 이 성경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 반드시 되찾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종교라는 점을 상기시켜 줍니다. So so like 종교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비록 지금은 우리 삶에서 너무나 결여되어 있지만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나라가 강하게 회복될 것처럼 종교도 강력히 돌아올 것입니다. In the end, we do not answer to b u r e a u c r 결국 우리의 응답은 워싱턴의 관료들에게 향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계신 하나님께 향하는 것입니다. Are under siege. We must that is pro -God. 기독교는 공격을 받고 있으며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컨텐츠를 반드시 보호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것을 지켜야만 합니다. We must offend God in the public square and not allow the media or the left wing groups to silence, censor, or discriminate against us. 지키며, 침묵시키거나, 검열하거나, we have to bring Christianity back into our lives and back into what will be again a great nation. Our founding fathers did a tremendous thing when they built. 기독교를 우리 삶에 되찾아야 하며 미국을 다시 위대한 국가로 되돌리기 위해 기독교를 되살려야 합니다. 우리 건국의 아버지들은 유대 기독교적 가치 위에 미국을 세우며 큰 일을 했습니다. Now that is under 그러나 지금 그 기반이 전례 없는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일어나 외치며 하나님께서 미국을 다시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I'm proud to endorse and encourage you to get this Bible. We must make America pray again. 저는 이 성경을 추천하고 권장하는데 자부심을 느낍니다. 우리는 미국이 다시 기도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Pray, get educated, get motivated and stand with me and 기도하고 배움을 쌓고 동기부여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저와 함께 우리나라의 축복과 회복을 위해 그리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 기도하는 수많은 미국인들과 함께합시다. 미국이 다시 기도하게 만듭시다. 여러분과 미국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